여기 구주마니아입니다. 이 꽃말은 만족입니다. 여기에 파인애플과 그 파인애플과입니다. 저 원산지는 멕시코인데 여기에 빨간 게 꽃이 아닙니다. 한 꽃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꽃은 하얀 겁니다. 요 속에 요거는 이제 빨갛게 색이 변해갖고 저거 잎사귀입니다. 잎사귀 그게 꽃받침이라고 보면 됩니다. 요 속에 있습니다. 요 속에 아주 조그맣게 하얗게 핀 게 저게 꽃입니다. 여기는 지금 공항입니다. 인천국제공항에서 지금 탑승 준비를 하면서 어를 찍고 있습니다. 저 멀리 비행기가 몇 대 보입니다. 어, 날아가는 것도 있네. 저는 간주탑이네요. 아, 날씨는 좋습니다. 오늘 팔월 이십일입니다. 휴가 끝나고 돌아가는 길입니다. 감사합니다.